이리 와봐. 와봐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야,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이리 와봐. 너도 이리 와봐. 어이구, 귀여워. 어이구, 예뻐, 어이구, 예뻐, 어이구, 예뻐. 애들이 되게 친화적이에요. 아, 예뻐, 예뻐. 고양이도 그렇고. 넌 밑에 있었어? 어디 있어? 여기 있었어? 아이고.
후추니?
아, 예뻐.
하나는 어디 갔냐, 그럼?
하나 저기서 맴돌고 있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이리 와봐. 고양이 너무 귀여워요. 얘 어쩜 이렇게 가만히 있죠? 세상에. 너 너무 착하다. 어머, 거기서 그러고 있어. 어머, 세상에. 너 아무거나 집어먹으면 안 돼, 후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뭐 집어먹니?
무슨 열매예요?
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만져줘야 돼. 그랬어? 어. 왜 곁눈질하고 있어? 왜 곁눈질을 했어요? 아, 이뻐. 아, 이뻐. 추야. 네.